아직 해본 적은 없지?
해본 적 없어요. 저희가 jypnation 안 한 지가 저 데뷔 초 때 한 번 하고 그냥 그때는 제, 저희가 제일 후배였어요. 그래서 투피엠 선배님들, 뭐 미쓰이 선배님들 계셨고 지금은
어.
아, 더러운 아이드 걸스다 이거. 더러운 아이드 걸스다 이거.
저희 이 영상이 중국에서 차단당했었어요.
<laughs> 유해에서.
실제로.
아, 진짜로?
전 중국에.
너무 웃긴다.
저희가 더러운 아이드 걸스라고 해가지고
와일드반이라는 예능에서
엠넷에서.
근데 엄청 이슈가 됐는데
알지, 엠넷이 세잖아요.
네, 저 때 더 셌어요.
그런 게 나는 너무 멋있은 거야. 라이터 탁 하고 그러면 다 불타고 막.
택연이를 잔인하게 죽였죠. <laughs> 맞아요, 그렇게 많이.
그냥 우리 집으로 가자. 지금 딱 점심시간이니까 내가 오늘 밥 해줄게.
어, 그래요?
집에 있는 걸로 해줄게.
오.
가자.
최영재입니다. 이김비.
아,
닉쿤이 인정하는 비주얼.
십 년 전에요. 안 그래도 최근에 닉쿤 형을 만나고 왔는데 닉쿤 형 근데 아직도 잘생겼더라고요.
어. 그니까요.
아, 본인도 아직도 잘생겼어요. 음. 니김비잖아요.
그니까요.
어.
짐승돌의 원조는 투피엠이 맞아요. 저희는 그냥 짐승들이었어요.
난 어렸을 때 원더우먼 좋았어.
어, 그거 봐. 그런 것처럼 이 남자가 멋있었다. 없었어요?
투피엠 준호 선배님.
아, 준호.
난 지금 이거 보고 무슨 생각만 나는지 아세요? 뭐요? 투피엠. To my heartbeat.
준호 아직도 좋아하세요?
아, 좋아하죠. 그럼요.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한 번에 변하면 되나?
차은우 vs 준호.
아, 어려운데요?
문제 푸는 것도 이렇게 열심히 거의 안 하셨어요.
어, 이준호, 홍경. 이준호. 여우야, 여우. 곽동현, 이준호, 이준호. 손석구, 이준호. <laughs> 결승인데? 야, 이거 사실상 결승이다. 하, 정말 포기하고 싶다. <laughs> 너무 어려워. 아, 왜 이렇게. 아, 사진도 미치겠어요. 사진이 미치겠다니까 사진이 나를 계속 꼬셔. 아, 근데 준호 씨가 했었던 작품에서 킹더랜드도 그랬고, 그 전에 왕으로 역할 나오셨던 것도 그렇고, 역할이 너무 멋있었어가지고. 음, 어렵다. 하, 이준호 할게요. 아, 이준호! 이도현, 이준호. <laughs> 미치겠네. 정말 미치겠다. 이준호. 이준호, 류승룡, 이준, 이준호. 아, 이거 어떡할 거냐고. 이거 어떡할 거냐고. 아, 이거는 안 되겠다. 야, 이거는 진짜, 아, 이렇게는 하지 말자. 아, 이게 너무 어렵다. 이렇게 고르는 거는. 아, 진짜. 왜 이렇게 진이 빠져요, 이거? 아, 너무 힘든데요. 나 재밌을 줄 알았어요, 사실. 상상을 자꾸 인투하니까 너무 힘들지.
아, 한석규. 네, 그냥 네. 이거 너무 치열하다, 치열하다. 이거 너무 어렵다. 나중에 우리 헤어 뭐 makeover 이런 것도 괜찮은데, 그쵸?
제가 꼭 준호를 섭외해 올게요.
아니야, 안 돼. 그러지 말아줘요. 나 진짜 아니야. 너무 어, 너무 힘들어. 마음이. <laughs> 안 돼. 아니야. 아, 어머, 안 될 것 같아. 어, 나는 안 될 것 같아요. 난 진짜 어떡해.
원래 추진해볼게요.
그냥 오늘 뭐 찍는다고 거짓말로 하고 그냥 나를 속여. 그럼 될 것 같고.